챔피언으로 이름을 올린 바 있는 비천무 1라운드 들어갑니다. 강창과 비천무, 밀어붙이는 비천무. 뿔치기가 주력 기술인 청소의 강창입니다. 밀고 들어오는 강창. 다시 한번 측면으로 돌면서 목감아 돌리기를 시도해본 비천무. 비녀형 옥부리만큼 자, 목감아 돌리기를 구사하기에 상당히 유리한 조건입니다. 밀어붙이는 비천무. 자, 다시 한번 목 밀치기 잘 받아내는 강창. 강창 특유의 단발성 올려치기입니다. 강력한 목힘과 근성을 갖고 있는 진정한 백전노장 청소의 강창. 을종체급 최정상급의 비천무를 제압할 수 있을 것인지. 뿔치기 들어가 보는 강창. 밀어붙이는 비천무. 비천무 최근 5경기 5승 전승입니다. 승승장구 중인 비천무. 중량의 격차는 30kg 정도. 자, 물러서는 강창. 네, 기대만큼의 경기력을 보여준 홍소의 비천무, 가뿐하게 강창을 제압해.